유튜브를 보고 따라했는데 더 어지럽고 목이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집에서 혼자 하시다가 어지럼증이 증가되거나 목에 통증이 나타나게 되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광동병원 물리치료사 김은기.
서남준입니다.
편측성 전정저하고요, 경추성 어지럼증에 관련된 운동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편측성의 전정저하가 있게 되면요, 안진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오른쪽에 전정저하가 있게 되면 안진이 오른쪽으로 느리게 나타났다가 빠르게 왼쪽으로 튀는 전정저하가 나타나게 되고요. 우리 몸은 보상을 많이 하게 되는데 목이 많이 뻣뻣하게 굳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경추성 어지럼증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이제 전정안 반사 운동이랑 이석기관 운동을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저는 경추성 어지러움하고 편측성 전정저하 관련된 운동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정재활 운동은 전정안 반사 운동입니다. 환자분 허리를 세워주시고요. 앞에 있는 빨간 점을 쳐다보시고요. 고개를 오른쪽으로 15도에서 20도 정도만 돌려줍니다. 고개를 돌리고 나서는 1에서 2초는 목표물을 주시해 줍니다. 정면 보시고 다시. 이번에는 고개를 돌리는 속도를 약간 빠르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1에서 2초는 유지. 정면 보시고 다시 하나, 둘, 셋. 정면 보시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전정안 반사 운동을 한번 하실 때마다 10번씩 3세트씩 꾸준히 연습해 주시면 전정 기능이 강화가 돼서 어지럼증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운동은 전정 저하가 있고 이석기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후방 락킹 운동입니다. 네발기기 자세를 취해 보실까요? 자, 네발기기 자세는 얼굴은 바닥에서 끌어올려 주시고요. 어깨 밑에 손목, 엉덩이 밑에 무릎, 발목은 펴주시고요. 정강이를 지그시 눌러주세요. 머리부터 시작해서 꼬리뼈까지 일자를 만들어 주시고요. 손바닥을 밀면서 고관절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내려왔다 올라갈 때는 정강이를 지그시 누르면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다시 고관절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내려오시고 올라가시고, 이와 같은 운동을 한번 하실 때마다 10번 3세트씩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경추성 어지러움에 대해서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보통 일자목이나 거북목 같은 경우에는 정렬이 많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관절의 고유수용기를 자극하는 방법이고요. 눈을 감고 레이저 포인트를 켠 상태에서 머리를 좌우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다시 정면 보시고 좌우로 돌려볼까요?
그래서 포스터를 보시면 수평선상에서 목이 좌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약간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회전 움직임이 나타나는데요. 목에 있는 수용기가 기능이 저하되면서 회전에 대한 제한이 생깁니다. 다시 눈 뜨시고 이 상태에서 한번 좌우로 회전시켜 볼까요? 이렇게, 그렇죠? 다시 오른쪽도, 다시 왼쪽. 눈 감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렇죠? 다시 이렇게 해서 목 쪽에 있는 고유 수용기를 자극해서 내 관절의 위치가 얼마나 올바르게 세팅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고, 포스터가 없으실 경우에는 스티커를 붙여서 해보시는 걸로 좀 추천드립니다. 일자목이나 거북목 같은 정렬이 무너진 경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번 운동은 목의 가동 범위에 제한이 있을 때 수동적으로 목을 움직이는, 목의 가동 범위를 증진시키는 indirect cervical rotation 운동입니다. 정면을 응시한 상태에서 발끝으로 왼쪽으로 가볼까요? 저항감이 느껴지는 상태에서 1초에서 한 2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 볼게요. 오른쪽으로도 한번 가보실까요? 그렇죠? 저항감이 느껴지면 1초에서 2초 다시 정면 보시고, 이렇게 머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목이 잘 안 돌아가는 방향으로 목의 회전을 좀 더 유도하는 운동을 해주시면 목의 가동 범위가 회복되는 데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언론 매체들 많이 보시면 전정재활 운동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막상 이제 환자분들이 와서 하시는 말씀이 유튜브를 보고 따라 했는데 더 어지럽고 목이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전정재활 운동은 정확한 동작, 정확한 자세, 눈의 움직임을 보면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혹시 집에서 혼자 하시다가 어지럼증이 증가되거나 목에 통증이 나타나게 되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